엘란쎄는 젤리 형태로 되어 있고 스컬트라는 파우더로 되어 있는데 큰 차이를 보여주게 됩니다. 스컬트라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이렇게 잘 섞어놔서 주입을 하게 되는데 몸에 들어가면 물은 몇 시간 내로 다 흡수가 되겠죠. 입자들이 가라앉게 됩니다. 결절 같은 게 생길 가능성이 생깁니다. 그래서 세 번 하는 거고 뭐 네 번 하는 거고 다섯 번 하는 거죠. 전체적으로 뿌려줄 수 있기 때문에 탄력감이나 이런 걸 주는 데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관자, 뭐 이마 이렇게 앞광대 특정 부분의 볼륨을 예를 들면 이런 형태를 만들려고 했을 때에는 물로 이 형태를 만드는 거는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엘란쎄나 뭐 그 외 비슷한 것들은 아예 젤리 자체가 원하는 삼 차원적인 모양을 만드는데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. 어떤 게 좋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떤 곳에 좋냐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.